해당 현장은 양주 신도시를 대표하는 랜드마크이자 국내 최대 규모의 타운하우스로서 전원 생활의 쾌적함과 아파트의 편리성을 그대로 옮겨놓은 즉시 입주 단지인데요. 양주에서 처음 선보이는 힐스테이트 브랜드의 자부심은 물론 일반적인 타운하우스에서는 결코 만나볼 수 없던 독보적인 규모뿐 아니라 역대급의 할인 혜택까지 더해져 내 집 마련하기 더없이 좋은 최적의 타이밍이라 볼 수 있겠습니다. 힐스테이트 양주옥정 파티오포레는 1층부터 4층까지 한 세대를 이루는 수직형 구조의 설계로 이웃 간의 시선에서 벗어난 단독형에 가까운 타운하우스로서 주차 문제, 층간소음 문제, 반려동물 문제로 스트레스 없는 완전히 독립된 생활들이 가능해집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현장은 양주 옥정신도시 최중심의 입지와 더불어 완벽한 교육환경, 또 파격적인 할인 조건까지 더해져 입소문 좋은 현장이 있어 이렇게 찾아왔습니다. 우선 해당 현장에 대해 간략하게 소개해보자면 경기도 양주시 옥정동 일원에 위치하고 있고요. 이미 단지 조성을 끝마친 즉시 입주 가능한 1군 브랜드 대단지의 타운하우스입니다. 세대 구성은 전용 면적 84 타입, 단일 평형대 다양한 타입으로 공급 중에 있고요. 실사용 면적을 극대화시킨 특화 설계뿐 아니라 고품격의 세련된 인테리어까지 더해졌습니다. 그럼 시청자분들께서 가장 궁금해하실 분양가와 계약 조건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분양가는 타입에 따라서 조금씩 차이가 있다는 점 염두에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계약 조건은 청약통장 상관없이 단 500만 원이면 선착순 동호수 계약이 가능하고 파격적인 할인 조건과 함께 발코니 확장과 시스템 에어컨 등 다양한 옵션 품목들까지 무상으로 제공하고 있어 특별함을 더했습니다.